홍해 앞에서 모세처럼 골리앗 앞에 다윗처럼 주 이름으로 강한 세대, 산옮길 강한 믿음 갖고 기도로 하늘 문을 여는 믿음으로만 사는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The call from heaven, 기도로 세상을 다 정복할 세대, 잃어버린 영혼 가슴에 안고 Wow and shout for freedom. 모든 사람 주 볼 때까지 주만 위해 사는 We are the Jesus Generation. 기도와 금식 찬양으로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세대, 견디기 힘든 시련에도 의연히 흔들리지 않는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The call from heaven, 기도로 세상을 다 정복할 세대, 잃어버린 영혼 가슴에 안고 Wow and shout for freedom. 모든 사람 주 볼 때까지 주만 위해 사는 We are the Jesus Generation. 싸움이 치열해도 물러서지 않으리. 승리의 그날까지. Yeah. Call from heaven, 기도로 세상을 다 정복할 세대, 잃어버린 영혼 가슴에 안고 안고 yeah. Shout, shout, shout for freedom.
모든 사람 주 볼 때까지 주만 위해 사리. We are the Jesus Generation. Yeah. 예, 오늘 했던 거는 Jesus Generation. 이거는 저번에 하셨던 어, 지 투, 씨 투, D sus four, 씨 투 요 진행 쉽게 배우신 거 기억하시고 있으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첫 부분 인트로만 보시면 어, G, D sus four, E minor seven, 어, 씨 투 그리고 G, D sus four, 씨 투 이런 진행으로 되어 있는데 어, 보시면 홍해 앞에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어, 일단은 처음에 strum이 중요합니다. G에서 그 잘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부터 바로 이런 식으로 세게 강하게 나오지 않고 살짝 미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D부터 다시 강세를 주는데 이 부분 주의하시고, 그리고 E minor seven에서 우리가 안 배웠던 코드가 추가되었는데 G, D sus four, E minor seven이 그냥 이 두 손가락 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마이너 세븐, 예전에 원래 E minor 짚던 그 위치로 가서 잡으면 E minor seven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쉽게 운지를 하시면 어, 앞부분, 중간 부분 뭐 짚어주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나와 있는 코드 그대로 짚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소리를 얻을 수 있고, 음, 어려운 부분이 이제 주만 위해 사는 E 플랫인데 기타에서 E 플랫 잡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사실 이렇게 잡고 어, 이렇게, 이렇게인가, 원래는 어렵네요. E가 이거고 D가 이건데 D가 하나만 올라간 거죠. 그리고 이렇게 돼야 E 플랫입니다, 사실. 근데 이게 너무 짚기가 어려워서 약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개만 칩니다. 주만 위해 사는 We are the Jesus Generation 이런 식으로 넘어가니까 여러분들 어, 주의해 주시고 이 부분은 뭐 알아서 약식으로 짚, 짚으시는 걸 강추합니다. 그리고 싸움이 싸움이 치열해도 여기는 뭐 쉽게 이거 반복 F, E 플랫, F, E 플랫 계속 반복이니까 이 부분 어렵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제 strum만 조심하면 이 곡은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리듬을 잘 파악하셔서 쉽게 쉽게 칠 수 있는 곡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어, 지저스 제네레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